안녕하세요. 영원한 자주국방 정확한 국방 소식 전해드리는 한국 국방뉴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 감사합니다. 지난해 방위산업 수출액이 목표로 했던 200억 달러, 한화로 약 28조 6천억 원의 절반에 그쳤습니다. 폴란드와의 K2 전차 2차 계약이 금융보증 탄핵 정국 등과 맞물려 늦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폴란드와의 K2 전차 2차 계약이 올해 상반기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고 K방산의 스테디셀러인 K9 자주포 수출 확대와 필리핀과의 FA-50 경전투기 및 호위함 추가 계약, 폴란드와의 잠수함 협력 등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어 200억 달러 수출 달성을 넘어 240억 달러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로템은 지난해 폴란드와의 1차 계약분 중 K2GF 갭필러 56대를 인도했습니다. 현대로템은 올해 96대를 폴란드에 납품할 예정이라 올해 실적도 탄탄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리고 얼마 전 폴란드 시비노우이시치의 항구 부두의 크레인이 화물선에서 거대한 잔여분 K2 전차가 폴란드 땅을 밟는 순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제 폴란드에 있는 K2 전차는 어지간한 유럽 중소국가의 지상군 전차 전력을 합친 것보다 많은 상황입니다. 심지어 아직 세 발의 피 수준인데요. 폴란드가 계약한 수량은 거의 1000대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폴란드가 군수사업에 지속적인 투자를 약속하면서 현대로템의 K2 전차 2차 수출 계약에 대한 영향에 촉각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27일 폴란드 최대 국영방산 기업인 PGG그룹 크시슈토프 트로피아낙 회장은 현지 매체 WNP와의 인터뷰에서 대규모 투자 계획에 대해 밝혔습니다. 그는 PGG그룹 재정 상황이 낙관적이라며 향후 수년간 기록적인 금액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덧붙였는데요. 또한 트로피아낙 회장은 지난해 진행된 주요 프로젝트의 하나로 현대로템과의 컨소시엄 계약을 꼽았습니다. 그는 이 계약은 K2PL 전차 공급에 관한 것으로 기술 이전 산업 협력 강화 전차의 폴란드화 및 폴란드 내 생산을 포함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최근 K2 전차 2차 수출 계약 지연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는 상황에서 현대로템 전차에 대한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한 것입니다. 폴란드는 2022년 7월 K2 전차 1000대를 수입하는 기본 계약을 현대로템과 체결하고 같은 해 8월 1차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K2GF 전차 180대를 수입하는 조건으로 약 4조 5천억 원 규모였죠. 현대로템은 창원 공장에서 K2GF를 생산해 폴란드에 납품하고 있는데 올해까지 1차 계약분 공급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K2 전차를 추가로 조달하는 2차 계약에 대한 협의가 진행 중이며 거의 확실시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를 위해 현대로템은 작년 12월 PGG그룹과 컨소시엄 합의서에 서명하기도 했는데요. 2차 계약이 체결되면 성능 개량형 모델인 K2PL, K2 폴란드가 납품될 예정입니다. 폴란드 군의 요청사항이 반영되며 현지 생산 계획도 포함하기 때문에 계약 규모가 1차보다 큰 수준입니다. 1차 계약분에 해당하는 180대는 올해 순조롭게 인도될 것으로 보입니다. 5년, 7년씩 걸쳐서 단 한 대의 전차도 제대로 인도하지 못한 독일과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격차를 보이는 대한민국입니다.
수출 실적을 지렛대 삼아 올해에는 수출 전용 파생 모델인 K2EX를 공개하면서 처음 보는 새로운 기술들을 적용시켰는데요. 현대전에서 전차 킬러라 불리는 드론을 방어하기 위한 기술들을 대거 접목시켰습니다. 대한민국의 K2 전차는 이제 약점이란 없는 완벽한 전차로 격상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해당 기술을 확인하고 K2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된 모양입니다. 당연히 폴란드 내부에서는 반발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K2 계약 자체에 대한 반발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K2를 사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제발 속도 좀 늦춰달라는 재미있는 내용이었습니다. 한국 입장에선 의아하죠. 단박에 전차 1000대짜리 계약에 도장을 찍을 만큼 상황이 급박한 게 폴란드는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런 그들이 왜 더 좋은 전차를 더 빠르게 얻을 수 있다는 조건을 마다할까요? 한편 폴란드가 이러는 속사정은 뒤로 하고 이 기회에 한국에 접촉해서 폴란드보다 더 높은 입지를 폴란드에게 약속된 유럽 방면 생산기지의 지위를 빼앗아 가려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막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K2 전차의 개발사인 현대로템은 최근 참여한 여러 차례의 방산전시회에서 연달아서 K2 전차의 최신 개량형을 선보였습니다. 각 전시회에서 K2의 수출형이라는 의미로 K2EX라는 이름으로 공개된 이 새로운 전차는 기존에 예고됐던 개량 외에도 그동안 그 어떤 전차도 시도하지 않았던 신기술을 접목한 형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전장의 상황을 즉각적으로 반영한 것으로 전차의 천적으로 꼽히는 두 가지 무기를 방어하기 위한 신기술을 접목한 것인데요. 우선 모든 전차의 태생적인 천적인 날탄과 대전차 미사일에 대한 방어책으로 능동방어 시스템을 새롭게 개량해서 탑재했습니다. 하드킬 방식 능동방어라 하여 전차를 향해 날아오는 투사체에다 맞방향으로 투사체를 쏘아 맞춰서 전차가 받는 피해를 경감시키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실전에서도 분명히 확실한 효과를 보고 있지만 단점이 있다면 값이 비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칫하면 아군 피해를 일으킬 수도 있다는 점이죠. 일단 가격적인 문제 때문에 능동방어 시스템은 개발된 것도 그리 널리 쓰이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실전에서 이를 활용하는 것이 알려진 사례는 미국과 이스라엘뿐입니다. 한국 역시 기술력은 이미 보유하고 있었으나 이를 많은 K2에 적용시키는 일은 너무 많은 비용이 들어서 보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K2EX에 이르러서 비로소 대량 채용이 가능한 수준으로 가격을 타협하고 그러면서도 아군 보호 성능은 더 개선한 신형 국산 능동방어 시스템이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호 기술은 근접전에서도 전차가 쉽게 손상되지 않도록 하는 현대 전장에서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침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발발함에 따라 장래 전차에 필요한 핵심 성능의 방향성을 대한민국은 잘 파악할 수 있었는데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전차를 가장 많이 파괴한 무기는 바로 9K135 코넷으로 대변되는 대구경 대전차 미사일과 자폭 무인기입니다.
러시아군이 운용 중인 9K 135 코넷과 같은 1300mm급 대전차 미사일은 설사 내부까지 관통하지 못하더라도 엄청난 포갑과 파편을 방출시킵니다. 실제로 전차에 노출된 수많은 광학 장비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치죠. 사실상 외부로 노출된 장비들 대부분이 파괴된다고 보면 됩니다. 문제는 코넷과 같은 대전차 미사일은 기술적으로 크게 복잡하지 않아서 충분히 북한이 복제 생산이 가능하고 실제로 불새 3으로 호칭되는 코넷과 비슷한 대전차 미사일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코넷과 같은 대형 대전차 미사일은 외부 케이스가 상당히 튼튼하고 주 로켓 모터 후방에 주 관통 탄두가 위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통상적인 하드 킬 능동방어 시스템으로는 제대로 요격이 되지 않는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폴란드 수출형인 K2PL을 비롯해 이스라엘, 독일제 전차들이 하나같이 트로피 하드 킬 능동방어 시스템을 선택하고 있고 측면 장갑을 대폭 강화하고 있는 것이죠. 현대로템은 새롭게 개량한 국산 능동방어 시스템이 스타낙 레벨4 수준의 방어력을 제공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수출용 모델인 K2X에 탑재해 선보임으로써 폴란드 수출 물량 1000여 대 및 그 이후 수출될 K2에도 실제 탑재될 것임을 공언했습니다. 만약 이를 실제로 해낸다면 K2는 어쩌면 능동방어 시스템을 기본 탑재하고 대량 보급되는 최초의 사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론 요즘 들어 능동방어 시스템에 대한 인기가 시들해진 다른 이유도 거론되는데요. 전차가 날탄과 대전차 미사일의 약점이 있는 것은 여전하지만 현대전에서는 그것보다 더 큰 천적으로 떠오른 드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우크라이나의 전장에서는 러시아의 T-72 전차가 우크라이나의 자폭 드론을 맞고 유폭되었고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고작 수백만 원 정도 하는 자폭 드론이 대당 수백억을 호가하는 전차의 최약점이라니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꽤나 큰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크라이나의 전장에서는 아군과 적군을 불문하고 전차들이 죄다 드론 피해를 조금이라도 막아보고자 전차의 겉부분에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슬래사머를 장착하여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진풍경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원거리에서 직접 조종하는 자폭 드론의 경우 전차 사이에 조그마한 틈이라도 있으면 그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서 전차를 폭발시켜버리고 있는 끔찍한 장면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전차로 드론이라는 강적을 상대하려면 좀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한국이 여기에 출사표를 던졌죠. K2 흑표전차 성능 개량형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악명을 떨치고 있는 공격 무인기와 자폭 무인기에 대응한 체계를 장착하게 됩니다. 포탑 상부에 전자파 jamming 장치 360도 감시할 수 있는 체계가 탑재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전장 상황 인식장치와 이스라엘의 아이언 비전과 같은 헬멧 고구령 HMD 시스템 혹은 전차 승조원실의 대형 LCD 모니터를 장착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무인 터렛 부무장을 통해서 드론을 직접 격추하는 방식을 택하기도 했는데요.
현대로템은 전시회 현장에서 K2가 갖추게 될 대드론 방어 성능에 대한 질문을 받자 그들이 나름 내린 결론을 소개했습니다. 원래부터 포탄 무인화의 일환으로 전차의 기관포 부무장을 원격 사용하게 해주는 RCWS 시스템을 활용하는 방안입니다. 현대로템은 RCWS의 대드론용 근접 신관 탄약을 통합하고 이에 더해 강력한 광대역 드론 jammer를 동일 시스템 내에 통합시킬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드론의 접근을 센서가 감지하면 되므로 먼저 움직임을 멈추고 그 뒤에 무인 기관포로 처리하는 체계를 갖추는 방식입니다. 드론의 접근을 감지하는 센서 역시 작은 표적 감지에 부적절하고 전력 소모가 심한 레이더 대신 목표물의 생김새를 인공지능이 감지하는 이미지 인식 방식을 적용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바래왔던 파워팩의 국산화입니다. 그간 너무하다 싶을 정도의 혹독한 테스트를 거쳐 기존 독일산 파워팩을 아득하게 뛰어넘는 성능으로 완성된 국산 파워팩이 나온 것인데요. 이는 추후 수출될 K2는 물론이고 당장 국내에 도입될 K2 4차 생산분에서부터 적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더더욱 빨리 만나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성능을 모두 갖추게 되는 K2EX는 기존에도 강력하다고 여겨지던 K2보다 더더욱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간 K2의 2차 계약을 망설이면서 결정을 지지부진 미루던 폴란드에도 K2 전차가 이만큼이나 성장을 이룬 것을 보고는 마침내 연내 계약 체결을 약속했습니다. 솔직히 한국 입장에선 전차 한 대가 아깝다는 사람들이 성능을 시험하고 있는 것 같아서 태도가 의아하지만 일단은 최초 수출국이고 적지 않은 수량이니 잘 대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앞서 언급한 것처럼 폴란드 방산업계 내부에서 지금과 같은 생산 및 개발 속도가 너무 빠르다며 의례적으로 속도 조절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견은 2차 계약의 세부 사항에서도 어느 정도 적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원래라면 한국은 K2의 1차 계약분 180대까지만 직접 생산한 물량을 넘겨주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폴란드는 내부적으로 기술 이전을 받아 현지 생산을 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기로 했죠. 최종적으로는 2차 계약부터는 폴란드가 직접 한국의 조언만 듣고 K2의 현지 생산해야만 했습니다. 한국은 그저 폴란드에게 수량을 정해서 라이센스만 건네 주기로 되어 있었죠. 그런데 폴란드 측에서 2차 계약이 다가오자 현지 생산이 가능할지 불투명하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한국 수준으로 공업 기반이 다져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대로 생산 전권을 넘겨주면 한국이 만드는 만큼의 품질과 납기를 보장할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계약을 계속해서 중첩한 끝에 최종적으로 1000대의 K2를 도입하는 방식을 택한 탓에 생산업체 입장에서는 자체 생산으로 효율성을 확보할 만한 총도입 수량을 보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입장은 우선 적어도 폴란드가 K2 800대 이상은 확실하게 구매한다는 확신이 필요하고 만약 그렇다고 하더라도 당장 2차 계약까지는 한국의 생산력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업계에선 최대 400대 정도까지는 한국이 생산을 도와줘야만 폴란드가 전체적인 납기에 밀리지 않을 만큼의 역량을 얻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의외로 따지고 보면 한국에게는 이익이 되는 이야기들 뿐입니다. 폴란드가 처음 약속한 수량에 최대한 가까운 수량을 도입해준다고 약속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뿐더러 한국 생산분이 많아질수록 로열티만 받는 것보다 계약 세금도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이익을 더 양보하면서까지 반드시 확보하려는 의지가 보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 방한한 두다 대통령은 가장 먼저 현대로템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한국 방산 업체들을 직접 방문해 납기 준수에 대한 신뢰에 감사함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례적으로 자신의 SNS도 해당 영상을 공개하면서 한국 무기에 대한 긍정을 내비치고 있죠. 한국의 어마무시한 납기 속도에 외신들 역시 놀라움을 드러내고 있는데 아시아 타임스는 한국의 방산 수출 성장 성공 사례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2024년 군사력 순위에 따르면 한국은 현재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에 이어 세계 5위의 군사 강국이며 지난 10년 동안 방산 수출은 12% 급증하여 전 세계 8위권에 안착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한국 업체가 이처럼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생산에 능한 데에는 사실 양면적인 이유가 존재하는데요. 한국의 우수한 제조 능력 그리고 또 하나는 적국의 도발에 대비하기 위해서 365일 만반의 준비를 해왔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위기를 기회로 바꾼 것이죠. 6.25 전쟁 당시 탱크 하나 없어서 북한에 크게 열세였던 한국이었지만 그때의 울분을 원동력으로 현재 전세계 최고의 무기들을 빠르고 신속하게 만들어내는 한국입니다. 아시아 타임스 역시 한국군의 꾸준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한국 방위산업은 대규모 생산시설을 보유하고 있어 미국이나 유럽 기업에 비해 납품이 빠르고 대량 생산에 적합하다라고 말했습니다. 폴란드 매체의 한 기자는 군비 증강이 시급한 폴란드가 찾은 유일한 해답이 한국이었다라고 했는데요. 실제로 올해 한국 방송업체들은 역대 최다 공장 가동률을 기록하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생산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방산 빅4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카이, LIG 넥스원 중 올해 공장 가동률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88.5%, LIG 넥스원 75%, 카이 73.3% 그리고 현대로템이 122.2%를 기록하면서 초과 생산에 돌입했습니다. 지난해 연간 가동률도 102.9%로 4개사 가운데 유일하게 수치를 넘긴 바 있죠. 이런 가동률이다 보니 단 22개월 만에 68대 전차를 만들어 보내준 것인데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엄청난 속도입니다. 한국발 로켓 배송을 맛본 16기계화 사단은 전차를 받기에도 정신없어 보입니다. 폴란드 16기계 사단의 SNS에는 한국에서 도입한 장비들을 일일이 소개하기도 바쁜 상황입니다. 사실 그동안 16기계화 사단에서는 독일제 레오파르트 전차를 사용해 왔었는데요. 독일 업체에게서 느껴보지 못한 빠른 납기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K2 전차의 강력한 라이벌인 독일 레오파르트 2A7 전차는 현재 생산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일례로 2018년 12월 44대의 레오파르트 2A7을 도입하기로 한 헝가리는 현재까지 받은 전차 수가 고작 18대에 그쳤습니다. 가장 최근에 인도받은 것이 지난 7월 3대의 전차가 납품된 것이었는데요. 총 72개월 동안 고작 18대로 레오파르트의 경우 한 대당 평균 4개월이 걸린 셈인데 22개월 동안 68대 K2 전차를 납품해준 현대로템의 경우 한 대당 약 0.32개월, 10일 정도가 걸린 셈입니다. 전차 한 대에 10일이라는 수치가 새삼 소름이 돋네요. 한국은 늘 지정학적 긴장 상태에 놓여 있는 나라입니다. 전 세계 유일의 분단국인 상태에서 북중러일 국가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으니 안보 증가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겠습니다. 주변의 견제 속에 대한민국은 스스로가 강국으로 성장하게 되기 위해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서 자주국방 국산화에 목숨을 걸고 일으켜왔습니다. 한국이 현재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뒤늦게 뛰어든 방위산업에서 유의미한 국산화 개발에 성공한 몇 안 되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K2 전차의 경우 88% 이상 국산화에 성공했는데요. 일각에서 특히 해외 군사 채널에서는 K2 전차에 대해 소개할 때에 늘 독일 라인메탈사 L55 활강포를 장착하고 있다고 잘못 소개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은 당연하게도 한국에서 생산한 국산 제품입니다. 포신 제작을 전담하던 현대위아는 K1A1용 44구경장 120mm 활강포인 KM256을 국산화 시킨 후 국산형 55 구경장 120mm CN08 전차포 개발에도 성공하여 이것이 K2 흑표에 탑재된 것입니다. CN08은 미국과 독일 등 선진국의 활강포와 비교해서도 특히 성능이 뛰어난데요. K1A1 전차에 탑재된 M256 규격의 44 구경장 KM256 전차포와 비교해서 약실압력이 74,000 psi에서 97,000 psi로 증가하였습니다. 그 결과 K276 APFSDS탄을 기준으로 포구 초속이 1615m/s에서 1800m/s로 높아져 관통력이 약 10% 정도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CN08 활강포의 최대 약실 압력은 690메가파스칼로 독일 라인메탈사의 L55 활강포의 670메가파스칼보다 약간 높으며 중량도 더 가볍습니다. 전체적으로 국산형 55구경장 120mm 전차포는 독일 라인메탈사가 개발한 L55 전차포와 비교해 성능면에서 전혀 뒤떨어지지 않으며 일부 경형 개선을 우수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고, 실제 튀르키예 역시도 한국산 전차포가 독일산과 동등 이상이라 평가했으며 그 생산 기술을 이전받아 알타이 전차용 MK120 전차포를 생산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전차의 심장 파워팩 역시 한국에서 만든 엔진과 변속기를 탑재하면서 세계를 다시 한번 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엔진의 경우 일찍이 개발에 성공하여 탑재되고 있었지만 그동안 변속기 개발에 어려움을 겪으며 독일 랭크사의 변속기를 탑재해 왔었는데요. 그러나 올해 S&T 다이내믹스가 개발한 국산 변속기가 성공적으로 테스트를 통과하면서 K2 전차에 탑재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S&T 다이내믹스의 변속기는 K9 자주포와 크랩 자주포, 튀르키예 알타이 전차, 호주 레드백 장갑차에도 수출된 상황입니다. 김종도 S&T 기술소장은 1500마력 국산 자동 변속기에 대해 엔지니어 입장에서 세계 최강의 변속기라고 확신한다라고 강조하면서 과거 구매 납품에 실패한 변속기의 경우 일부 부품을 독일 업체에 용역을 줘 만들었지만 8년여의 시간 동안 강건 설계와 변속 제어 장치 등의 핵심 부품 국산화로 완전히 다른 변속기가 탄생했다고 밝혔습니다. S&T 1500마력의 자동 변속기는 세계 최초 전진 6단, 후진 3단인데요. 전진 5단, 후진 2단의 독일 제품보다 부드러운 변속을 지원해 주행 안전성과 연비 등의 강점이 있습니다. 폴란드 MSPO 비교 전시장에 참가한 폴란드군 관계자들은 잇따라 부스를 찾아 이곳이 한국에서 만든 전차의 심장이냐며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국내 4차 양산 전차의 변속기를 적용하게 되면 폴란드 K2 전차에도 탑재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9600km 무사고 주행이라는 불가능에 가까운 변속기 테스트를 통과하면서 한국은 또 다른 수출 잭팟에 큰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독일 눈치 안 보고 마음껏 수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 K2 전차가 강력하다는 사실과 기본적인 성능과 제원을 알려졌지만 실제 K2 전차를 전선에서 운영하는 폴란드 군의 실감나는 설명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주변국들은 나토에 소속되어 집단 방위를 믿고 있지만 폴란드 국민들은 나토는 이름뿐이다. 그게 뭐라는 건지 누가 아느냐라고 냉소적인 여론이 많습니다. 폴란드는 18세기 말 러시아, 독일, 오스트리아 3국의 123년간 분할 지배를 당하고 2차 세계대전 동쪽의 러시아와 서쪽의 독일로부터 동시에 공격받으며 또다시 분할 점령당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폴란드가 알게 된 것은 어떤 나라도 믿을 수 없고 오로지 자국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스스로의 힘밖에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폴란드가 1000대의 한국산 K2 전차를 도입하려는 것은 이런 과거 역사의 굴욕을 반복하지 않으려 하는 것입니다. 똑같이 외세의 침략을 당하고 최고의 무기를 만들며 이를 갈아온 한국은 이제 폴란드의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벨라루스와 접한 국경에 병력을 10,000명을 추가로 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폴란드 장관 국방부 코시니악 카미슈는 15일 공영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침략자가 감히 폴란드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벨라루스 국경에 군대를 더 가까이 이동시키기로 결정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약 10,000명의 군인이 국경에 배치될 것이며 이 중 4,000명은 국경 수비대를 직접 지원하고 6,000명은 예비군에서 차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육군이 폴란드, 호주, 베트남 등 7개국을 대상으로 K2 전차, K9 자주포에 대한 족집게 과외에 나섰습니다. 한국산 무기체계를 도입했거나 구매를 희망하는 국가들의 장병들을 초청해 해당 장비의 전술적 운용 방법을 가르쳐주며 우수한 K방산과 육군 교육훈련 체계를 널리 알리려는 의도입니다.
이번 후반기 과정은 전반기에 개설된 K9 자주포 교육을 교육생 수준에 따라 기본 과정과 심화 과정으로 구분되었습니다. 특히 전반기에는 없었던 K2 전차 기본 과정, K9 자주포 정비 과정, K2 전차 정비 과정을 추가로 개설하는 등 K방산 구매국들이 장비 운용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참가국도 기존 폴란드, 호주, 이집트 등 3개국에서 루마니아, 카타르, 튀르키예, 베트남이 합류해 7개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번 후반기 과정은 지난 19일 입교식으로 시작된 후반기 과정에서는 VR 가상현실 시뮬레이터 등 최신 장비와 전문 교관 및 조교가 투입돼 K9 자주포와 K2 전차의 조종 사격 정비 등에 대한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육군은 한국군 초급 간부들을 외국군 장병들의 멘토로 동참시켜 원활한 교육이 진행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또 통역부스와 이슬람교도를 위한 기도실과 식사인 할랄식도 갖춰졌습니다. 한국으로 단기 유학 온 외국군 학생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K9 자주포 심화 과정에 참여한 폴란드군 소속 카밀 오니슈축 소위는 다양한 국가의 장병들과 함께 포병 운용에 대해 논의하는 가치 있는 경험을 하고 있다며 만족감을 표시했고, 그는 이번 과정에서 배우는 한국군의 K9 자주포 운용 노하우가 폴란드군의 K9 자주포 운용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국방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언제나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